이렇게 오늘 저희 회사에 관심을 갖고 이렇게 문의해 주신 거에 대해서 상당히 감사합니다. 그런데 전 세계 인류가 요즘은 에너지 문제라든지 환경 문제 때문에 많은 고민을 갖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저희가 하는 사업은 오늘도 매일 어떤 나라도 마찬가지겠지만 많은 쓰레기가 생활 속에 또 어떤 산업화 속에 많이 배출되는데, 그것을 지금까지 우리는 쓰레기를 소각을 하든지 아니면 땅에 묻는 그런 것을 반복해서 왔습니다. 그러다 보니 지구의 환경을 오염시키는 일이 된 주범과 같고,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들이 우리가 개발한 플랜트 속에 유기질에 해당되는 그와 같은 폐기물 쓰레기는 전부 다 이제 우리 기계에다 넣게 되면 훌륭한 가스를 생산하게 됩니다. 그런데 그 가스를 우리가 이 산업용 보일러나 또 아니면 큰 발전소의 에너지를 사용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희 회사는 이제는 쓰레기도 이제는 애물단지가 아니고 하나의 이제 에너지를 만드는 원료로서 저희들이 만들어 놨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
전 세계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으로 알고 있습니다. 어떤 기업인지 회사 소개 부탁드립니다.
저희 SGL 회사는 원래 SGL이라는 S는 태양의 선을 앞자를 땄고, 그 다음에 G는 그린, 그리고 L은 라이프라는 약자를 뜻을 따라서 저희가 회사 법인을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저희 회사가 회사를 소개해 드리자면 약 20년간 저희가 우리 국내를 비롯해서 아시아 전역에 현재 이 산업용 발전소, 또 산업용 보일러, 또 각종 플랜트를 저희들은 제작을 전문적으로 해온 회사입니다. 그런데 지금까지는 저희가 이와 같은 발전소나 또 아니면 소각로를 만들면서 저희가 대기업에서 발주한 것을 우리가 하청을 맡아서 20년 동안 해오다 보니까 저희가 원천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공사를 한 적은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20년 동안 하면서 터득한 것이 바로 기술에 대한 노하우를 저는 많은 것을 습득하게 됐고, 이번에 신기술로 전 세계에서 어디도 없는 모든 우리 탄원물질을 분해해서 가스 만드는 장치를 개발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성공한 다음에 저희가 연소를 했을 경우에 태우는 과정에 각종 환경 오염 물질이나 또 이 열의 온도가 낮은 것을 이번에 저희 그 포스코의 도움을 받아 신기술 개발에 들어가서 약 5년에 걸쳐서 2018년 작년 8월경에 신기술이 개발되었습니다. 이 개발된 그 기술이 여러분이 그 생소한 기술이지만 원래 미국에서 산불이 났을 때 큰 회오리를 일으키면서 이 공중으로 높이 올라가는 그 현상, 그를 하는 토네이도 그 방식을 우리가 그 연소하는 로 안에 이 토네이도 발생을 시켜서 저희 회사의 열을 높이는데 아마 이 성공을 했습니다. 근데 이것은 고열을 발생시키는 장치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려하는 환경 물질까지도 전부 다 연소가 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아, 말씀만으로도 기대되는 획기적인 기술이네요. 이 기술에 대한 간략한 설명 부탁드립니다.
저희 그 회사는 각종 옛날에는 그 우리가 그 유기질에 해당되는 그 소규모로 할 때는 파쇄목이나 폐목이나 업목을 가지고 우리가 분해를 해서 가스를 만들어서 보일러에 사용을 했는데, 이제는 다양하게 쓰레기 종류가 많다 보니까 어떤 쓰레기도 저희가 분해를 해서 가스를 만들 수 있는 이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이 기계를 저희들은 전 세계로 공급, 수출하고자 합니다.
네, 그렇다면 기존에 소각하는 방식과는 어떻게 다른가요?
원래 쓰레기를 소각할 때는 아무리 저희가 소각을 잘해도 물론 소각기 만드는 그 자체부터 많은 투자가 요구가 되고, 소각하는 과정에 그 보조 연료를 사용해야 되고 또 첨가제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그 쓰레기를 소각할 때 발생하는 환경 오염 물질을 제거하는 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소각이라는 것은 일단 쓰레기를 태우는 과정이기 때문에 태우는 과정에 환경에서 나오는 이 각종 그 다이옥신이나 또 염화가스나 이 인체에 해로운 것들이 많이 배출되게 됩니다. 그래서 소각하는 것보다는 아예 이 폐기물을 분해해서 가스를 만든 다음에 그 가스를 우리가 연소하게 되면 환경 물질이 많이 줄어들게 되죠. 그래서 바로 저희가 이 기술을 선택하게 된 겁니다.